안녕하세요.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최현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유용한 건강 정보 쏙쏙 모아서 여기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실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김현철 치과 전문의 그리고 이형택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리고 오늘 친절하게 건강 정보 전해주실 분 소개하겠습니다. 조영욱 신경외과 전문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은 어떤 건강 정보, 여러분의 귀가 솔깃해질 이야기일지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중심을 담당하는 기관, 척추. 허리뿐만 아니라 신경을 따라 하반신 통증이 동반되는 척추질환. 척추질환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그 원인도 복합적이다. 그만큼 정확한 진단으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척추질환은 수술을 해야 한다. 수술 치료가 두려워 병원 방문을 꺼려하는 사람들도 많다. 원인에 따른 척추질환의 치료법까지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에서는 척추질환을 알아본다.
저희가 계속해서 뼈, 관절 이렇게 알아봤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이 모든 것의 기둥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우리의 몸의 기둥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바로 척추 질환이었습니다. 근데 저도 그렇고 저희 가족들도 그렇고 허리가 한 번쯤 안 아파 본 사람이 있을까? 그런 생각하게 돼요.
그렇죠.
그쵸. 비 오면은 항상 아이고 허리야, <laughs> 아이고 허리야.
설마 벌써? <laughs>
<laughs> 예, 저도 뭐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허리 디스크는 뭐 기본적으로 좀 어느 정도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운동을 이제 허리 보강, 근육 보강 훈련을 하다 보니까 그 정도를 잘 통증을 잘 못 느끼면서 이제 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예.
그렇군요. 오늘 물어보실 것도 많이 있으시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자, 어떤가요? 척추 하면은 뭐 다른 그 어느 뼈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척추가 우리 몸의 기둥이자 우리 몸의 중심이 되겠는데요. 척추에 문제가 생기면 허리뿐만 아니라 엉덩이와 다리까지 다양하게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허리 디스크라는 게 원래 질병 자체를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이게 척추 사이에 있는 그 말랑말랑한 쿠션을 의미하는 구조물입니다.
거죠? 그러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판, 추간, 판, 여기 이 판을 디스크라고 하는 건가요?
근데 예. 그렇죠. 척추뼈 사이에 있는 구조를 디스크 또는 추간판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아, 네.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보통 허리 디스크에 생기는 병, 즉 추간판 탈출증을 이제 의미하게 됩니다.
선생님, 근데 그 허리 디스크하고 척추 협착증하고 이렇게 좀 허리가 아플 때 신경외과를 가야 됩니까?
네. 네.
정형외과를 가야 됩니까? 그거 헷갈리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예.
네, 근데 둘 다 맞습니다. 그 신경외과는 이제 뇌와 그 척추신경을 다루는 신경계를 다루는 치료하는 과이고요. 정형외과는 이제 그 척추와 관절을 치료하는 그런 골격계를 다루는 과이기 때문에 이제 척추 질환은 이제 신경계와 골격계 둘 다 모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모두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척추를 이게 그 누르면서 디스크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신경이 이제 다리도 저려오고 막 이렇게 신경을 누르는 거죠. 그래서 신경외과에서도 신경을 쓰는 부분들인가요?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예,
맞습니다.
신경, 그죠?
<laughs> 네.
신경외과에서 신경을 써야죠.
<laughs> 그죠?
이제
신경외과에서 신경을 쓰는 거죠. 예. 예.
척추뼈에 생긴 문제이기도 하고
네.
네.
이제 신경을 눌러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이제 신경계에 나타난 증상들이기 때문에 신경외과에서도 다루고 둘
신경을. 예. 음.
네.
다 모두 해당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추간판 탈출증과 척추 협착증을 말씀해 주시겠다 하는 게 이 두 가지가 좀 헷갈릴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증상이 거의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두 가지 질병 다 증상이 아주 유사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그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네.
어.
오늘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네.
어.
네, 일단 척추관 협착증은 주위 관절뼈가 이제 360도로 이제 두꺼워져서 이제 신경을 나무 뿌리로 비교하면 이 나무 뿌리 줄기가 좁아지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추간판 탈출증은 단순히 이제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을 의미하는 허리 디스크가 뒤쪽으로 밀려나오면서 신경을 누르는 병인데 두 가지 다 신경을 누르면서 증상이 유발되기 때문에 매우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그 치료 과정과 예후가 다르기 때문에 그 둘을 병원에서 이제 의료진이 구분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병원에 가면은 알 수 있기는 한데 집에서 자가 진단을 통해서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 둘을 구분하는 자가 테스트가 있는데요. 그 하지 직거상 검사라고 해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편 채로 들어 올리게 되면 허리 디스크 환자는 이제 45도 이상 들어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근데
음.
아.
척추관 협착증 환자는 60도 이상 올려도 큰 불편감을 호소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다 누우신 것 같아요. 누워서 지금 다들 다리 들어보고 계실 텐데.
예.
허리는 안 아픈데 엉덩이나 다리만 아픈 경우도 있지 않나요?
네. 아, 맞습니다. 이제 그 척추관 협착증 경우에는 이제 만성질환처럼 굉장히 오랫동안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없이 이제 다리나 이제 엉덩이 쪽으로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반면에 허리 디스크 환자에서도 이제 디스크가 막 터지려고 할 때 디스크 압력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는 허리가 굉장히 아프게 되고 아주 경미한 자극이 들어가도 요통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만약에 이제 그 디스크가 터지고 나면 작은 디스크 조각이 뚫고 나오면서 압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허리 통증이 이제 오히려 이제 심하지 않게 되고
오히려 안 아픈 거예요?
어.
떨어져 나온 조각이 신경을 건드리게 되면서 엉덩이와 다리 쪽으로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허리 통증 있다 없다만으로 두 가지를 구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와.
그렇군요.
음.
정상 소견하고 척추관 협착증의 이제 차이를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왼쪽이
아.
네, 왼쪽이 이제 가운데 있는 이제 노란색으로 보이는
정상인 거고요?
네.
그 동그란 부분이 신경, 그 중심관이 되겠고요.
음.
오른쪽 화면에서는 이제 그 신경 주변에 연골이라든지 뼈가 두꺼워지면서 신경관이 아주 좁아진 삼각형 모양으로 아주 좁아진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이제 이런 경우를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네.
척추관 협착증도 그 다리가 저려오고 뭐 이런 증상이 있는 건가요?
이제 허리 디스크는 지속적으로 통증이 올 수가 있는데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간헐적인 파행이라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누워 있을 때는 괜찮고 평소에는 또 괜찮다가 장시간 오랫동안 걷기 시작하면은 그때 이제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걸을 때 나타나는 다리 통증이나 저림감이 그 증상이 되겠습니다.
아.
척추관 협착증이요. 예전에 노래에도 있었잖아요. 꼬부랑 할머니가.
네.
그렇게 굽어지는 게 척추관 협착증이다. 저는 얼핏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 관련이 있어요?
네, 매우 관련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척추관 협착증의 또 특징이 허리를 뒤로 펴면, 허리를 펴면은 척추관이 이제 인대가 접히면서 척추관이 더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해지게 되겠고, 오히려 허리를 앞으로 숙이게 되면 뒤쪽에 인대가 펴지면서 척추관이 약간 넓어지면서 증상이 완화되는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는 어떤 할머니께서도 제가 보기엔 너무 불편해 보이는데 이렇게 구부려서 걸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자세가 신경이 조금이라도 좀 숨을 쉴 수 있게 본인의 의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만들어낸 자세이기 때문에 이제 오랫동안 걷다 보면 계속해서 허리를 숙이게 걷게 되고 뒤쪽에 있는 허리가 이제 늘어지게 되고 허리 근육이 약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게 심해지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꼬부랑 할머니와 같은 허리는 약간 앞으로 휘고 무릎 관절이 또 똑바로 펴지지 않으면서 이제 그런 이제 고정된 자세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척추관 협착증이 심해진 형태가 그 꼬부랑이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트에 가시면 카트를 끈다거나 이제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는 어르신들이 되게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아주 오랫동안 진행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그게 그 자세가 그 할머니들도 이렇게 섰을 때는 아프니까 자꾸 안 아프게 하려고 이렇게 숙이면서 그게 이제 이렇게 그 고정이 이렇게 돼가는 거 아닌가.
그렇죠. 이제 좋지 않은 자세가 이제 습관이 고정이 되면서 변형이 이제 진행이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전에 보통은 이제 치료를 그 전에 조기에 치료를 해야지 그런 변형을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음. 아.
자꾸 척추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척추를 반듯하게 이렇게 세우고 앉게 되는데 평소의 자세가 척추관 협착증하고도 관련 있나요?
네.
길게 보면 결국은 척추 협착증이라는 것이 우리 몸이 적응해 가는 과정 중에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네.
그래서 허리 근육이 약해지면, 그러니까 흔히 이제 코어 근육이라고 하잖아요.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은 우리 몸이 이제 척추 근육이 약해지면 거기에 따라서 관절이 두꺼워지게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척추 협착증이 오지 않도록 하려면, 예방하려면 평소에 바른 자세 습관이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반듯하게들 앉으셨어요?
앉아 계실 때 허리를
예.
<laughs>
지금 자세가 이렇게 좀 펴지게 되네요.
곧게 세우는 게
엉덩이 이렇게 빼고. <laughs> 예.
이 척추관 협착증도 종류가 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위치와 방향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예.
그 그림 보시면 중심성 협착증과 추간공 협착증으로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신경을 이제 나무 뿌리의 비유를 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제 나무 뿌리의 줄기에 해당하는 부위가 이제 중심관이라고 하는데, 중심관이 좁아지는 경우를 중심성 협착증이라고 하고, 이 경우에는 증상이 양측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양쪽 다리가 다 쥐가 나고 저리고 통증이 발생할 수 있겠고요.
네.
이제 반면에 추간공 협착증은 그 뿌리 줄기가 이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구멍을 양쪽 옆에 있는 구멍을 추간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측면에 있는 추간공이 좁아지는 경우를 이제 추간공 협착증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양측이 아니라 한쪽으로, 마치 허리 디스크 환자처럼 한쪽만 이제 다리가 저리거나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여러 가지 원인과 증상에 따른 차이점을 알아봤는데 이 척추관 협착증과 추간판 탈출증이 연령에 따라서도 뭔가 발생하는 게 다른가요?
네, 그렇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아무래도 오랜 기간 노화 과정과 척추 관절이 두꺼워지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대개는 50대, 60대 이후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겠고요. 허리 디스크는 그 디스크의 퇴행 혹은 근육의 약화 등으로 디스크가 약해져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10대, 20대에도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고 80대 노인에서까지 전 연령층에서 모두에게 발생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 척추관 탈출증 이런 경우에 그 근육들이 좀 강화가 되면 효과가 좀 있나요? 그런데 이렇게 잡아주면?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가 약하면 잇몸으로 이제 씹듯이 허리 이제 디스크가 약해지더라도 주위 허리를 이제 잡아주는 코어 근육, 허리 근육들이, 척추 근육들이 잡아준다면은 허리 디스크 진행을 늦추거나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운동할 때는 오히려 안 아팠었는데 운동 끝나잖아요? 그럼 은퇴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몸이 더 아파요. 막 근육들이 잡아놨던 게 이제 막 빠지면서 막 온몸이 막 어깨도 아프고 막 뭐 목도 아프고 막 이랬다가 이제 그게 이제 나중에 지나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조금 덜 아프다가 나중에 이제 디스크 이제 판정을 받고 이제 이렇게 되고 하더라고요.
이제 근육이 빠지면서.
예.
네. 추간판 탈출증, 제 주변에만 봐도 무척 많거든요. 추간판 탈출증 환자가요.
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네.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늘 추간판에 스트레스가 가해집니다. 그리고 그 디스크가 이제 퇴행이 된다든지 혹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근육이 약화되면서 디스크 연골 자체가 약해지는 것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사실 치과에서도 예, 디스크가 있습니다.
네.
에?
정말요?
예.
이빨 치과에 디스크요?
저희 턱 관절이 있잖아요.
아.
아.
이 턱뼈와 머리뼈 사이에 관절 원판이 있는데요.
네.
저희 이거를 이제 디스크라고 부르거든요. 요게 이제 삐져 나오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이제 입 벌릴 때 딱딱 소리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네네.
네.
저가 나요.
예, 그럴 때
아, 뭐 안 가지고 계신 게 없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걸어다니는 제가 병균입니다.
예, <laughs> 종합병원이신데 이 관절 원판이 빠졌다가 들어갔다 하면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예.
이제 심해지면은 이 뼈끼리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그게 저희가 그 선수 중에서 이게 관절이 이게 안 맞아서 몸 전체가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수술을 하더라고요, 여기. 척추하고도 뭐 연관이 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요. 맞나요?
요 관절 자체가 이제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은 우리 몸의 근육들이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향을 좀 미칠 수는
네. 음.
네, 있습니다.
있겠죠? <laughs>
예.
네.
예.
네.
턱관절부터 우리 이제 허리 척추로
네.
예.
해서 꼬리뼈까지
네,
음.
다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척추의 이제 변형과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증이 예. 심한 경우엔 재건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 말씀 들으니까
아, 예.
예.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 아까 증상을 몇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허리가 직접 아플 수도 있고 엉덩이나 다리가 아플 수도 있다 이런 말씀 하셨어요.
네.
아프다는 건 어떻게 아픈 건가요?
그러니까 통증의 강도나 이제 본인이 느끼는 정도는 다 제각각 다른데요. 이제 통증과 더불어서 저림감을 호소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아, 저리다.
음.
저림감과 혹은 감각이 둔하다든지 그냥 감각이 이상하다든지 이런과 더불어서 어떤 분들은 시리거나 굉장히 뜨거운 느낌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오, 그럼 다양한 증상이 있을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제 발목 운동이 안 된다든지 무릎 운동 자체가 안 돼서 이런 이제 운동신경의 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빨리 치료하는 게 중요할 텐데 그럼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좀 들어볼까 합니다. 치료는 어떻게 접근을 하게 될까요?
예전에는 60대 이후에 생기는 이제 병으로 인식을 많이 하셨었는데 요즘에는 10대, 20대에도 이제 척추질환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고식적인 이제 절개를 요하는 수술보다는 요즘에는 이제 주위 조직 손상이 없는 수술적 방법이라든지 비수술적 방법이 많이 이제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전에는 허리 수술하신다는 분들도 들었는데 최근 추세를 보면 웬만하면 수술하지 않고 버티는 쪽으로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권하시더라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음. 음.
어떤가요?
맞습니다. 그 고식적인 수술 자체가 이제 허리 척추 근육을 절개를 하게 되고 또 수술을 하면은 척추 관절 뼈의 손상이 어느 정도는 일어나기 때문에 수술 후에 허리 근육이 약화된다든지 혹은 척추 관절의 불안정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불필요한 수술을 피하는 게 좋겠고요. 하지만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제대로 정확한 치료를 해야 하겠습니다.
비수술적 방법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어떤 종류가 있죠?
아, 네. 비수술적 치료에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그 화면에 나오는 신경풍선 확장술이 있습니다. 이 수술은 이제 꼬리뼈로 접근해서 그 척추 병변 부위로 이제 특수 기구가 들어가서 병변 부위에 이제 풍선 확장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막힌 신경을 이제 열어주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풍선 이야기 나왔었는데 와, 요즘엔 이 풍선을 많이 활용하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풍선이 나오네. <laughs> 아, 이렇게 협착됐던 거를 이렇게 다시 띄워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건가요, 저게?
네, 맞습니다. 막힌 신경 부위를 대부분 신경 주위가 유착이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특수기구가 들어가서 풍선 확장을 해서 유착을 이제 확장을 하고 신경을 확장을 해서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과 붓기를 가라앉혀 드리는 15분 정도 간단한 이제 시술이기 때문에 일상생활 복귀가 되게 빠르겠고요.
네.
전신 마취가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또 흉터가 남지 않는 그런 시술이 되겠고, 고령자나 혹은 당뇨 환자 같은 수술이 좀 위험하신 분들한테도 안전하게 시행할 수가 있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 시술을 하고 나면 바로 말하자면 통증이 없어질 수 있는 거예요?
회복 상황도 다양한데요. 이제 즉각적으로 좋아지시는 분도 있고 한 2주, 3주에 걸쳐서 염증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서서히 좋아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은 뭐 수술 안 하고 시술로다가 뭐 다 많이 하니까 뭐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되게 큰 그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막 안심이 되고 뭐 금방 또 뭐 시술하고 나서 금방 뭐 활동이 정상적으로 가는 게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뭐 굉장히 뭐 많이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고주파 수핵 성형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 디스크 환자에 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제 특수 바늘을 이용해서 디스크가 이제 생긴 자리로 삽입을 해서 고주파를 이용해서 이제 디스크 압력을 낮추고 또 병변 부위를 이상 부위를 태워서 없애는 시술입니다. 네, 대략 이제 60도 정도의 저온 고주파를 이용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겠고요.
와,
네.
네, 마찬가지로 전신 마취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고령자에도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멋있다.
<laughs> 아, 저렇게 디스크 안으로도 이렇게 진입을 할 수가 있군요.
<laughs> 되게 멋있어요. 예. 야,
근데 저런 시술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술을 필요로 하는 환자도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이런 비수술적 치료에 효과가 없다면 이제 그래도 이제 고식적인 수술보다는 이제 비교적 주위 조직의 손상이 적은 내시경 치료가 요즘에 많이 이제 시행되고 있는데요.
아.
네. 내시경 치료는 과거에는 이제 추간판 탈출증 환자의 부드러운 연골이 튀어나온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요즘에 기술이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뼈도 이제 작은 드릴로 갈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한테도 이제 내시경 치료가 많이 이제 시행되고 있습니다.
어.
척추관 협착증에도 이게 종류에 따라서 좀 치료 방법이 다른가요?
척추관 협착증의 종류에 따라서 접근 경로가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82세 남자 환자분인데 이분은 사실 증상이 굉장히 오래된 분입니다. 2년 전부터 걸을 때마다 이제 다리 통증, 저림감이 있으셨던 분인데 최근 한 달 전부터는 이제 증세가 이제 간헐적 파행이 심해져서 서너 발자국밖에 걷지 못하는 그 정도가 되어서 신경관이 거의 희미하게 보일 정도로 지금 새카맣게 보이면, 새카만 부분이 신경을 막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아. 너무 좁아져 있는 거죠?
뼈와 연골이 자라서 이제 신경을 막고 있는 부분이었고, 이분도 이제 내시경적 치료를 해서 이제 감압을 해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수술 후 영상에서는 이제 신경줄기가 이제 위아래 사진에서 다 이렇게 넓게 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은 더 잘 편안하게 걸으실 수 있게 되었나요?
네, 수술 후에도 저림감은 일부 남으셨지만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운동을 하시고 꾸준하게 치료를 받으셔서 지금은 30분 이상 충분히 걸으실 수 있는 상태십니다.
야.
다시 재발하거나 그런 경우는 많이 있나요?
잘 됐네요.
그러니까 재발을 이제 막기 위해서 이제 꾸준한 운동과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네.
이분은 허리 디스크처럼 엉덩이와 다리 통증이 너무 심하셔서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하셨던 분입니다. 6개월간 지속이 됐었는데요.
네.
여러 병원에서 이제 물리치료, 약물치료, 이제 시술도 이제 한 두어 차례 받으셨던 분인데 정밀 MRI를 찍어보니까 이제 추간공 협착증이셨습니다. 이제 추간공 협착증인 경우에 그 중간 사진에서 그 빨간색 표시한 부분이 추간공 협착이 된, 실제로 협착이 돼서 꽉 막힌 자리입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중심관이 아니라 좀 바깥쪽에 막힌 경우인데요.
예.
이 경우에도 내시경적 치료를 해서 추간공을 넓혀드리는 치료를 해서 다리 통증이 사라지셨던 분입니다.
네. 그럼 그 이전에는 이걸 미처 모르고 추간판 탈출증에 관련해서만 물리치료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별로 개선이 되지 않았던.
네, 맞습니다. 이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이 노인분들이 많으시고 병변 부위가 여러 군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정확한 진단을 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그런 정밀하게 맞춤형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대부분이 허리가 아프면 다 그냥 디스크라고만 생각하지 뭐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거의 사실 없지 않나요?
척추관 협착증이 또 소리 없는 도둑이라고 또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말 그 30, 40대 관리를 잘 못하시면 점점 그때부터 서서히 진행하는 병이기 때문에 증상을 모르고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병이 진행을 하는데도요. 그래서 평소 관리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평소에 저도 지금 괜히 의식하고 있거든요. 허리 펴고 앉는 거.
네.
그러니까 자세나 이런 것에도 많이 주의를 기울이는 게 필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이 발병하는 그런 나쁜 자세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갑작스럽게 무거운 물건을 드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를 좀 피할 수 있으면 회피하는 게 좋겠고요. 두 번째는 오래 앉아 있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이제 디스크의 압력과 스트레스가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것도요?
맞습니다. 그래서 서 있을 때보다 앉아 있을 때가 대략 한 2배 정도 디스크 압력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래 앉아 있어야 된다면, 업무를 보셔야 된다면 1시간마다 5분에서 10분 정도 일어나서 허리 디스크에 생긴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잠시만 서 계셔도
네.
스트레스가 확 풀어집니다.
아,
아까 걷기 운동 말고 또 추천해 주실 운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그 걷기 운동은 <clears throat> 모든 연령분들이 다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인데, 걷기 운동과 더불어서 이제 평소 스트레칭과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코어 근육을 통해서 허리 근육을 튼튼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것이 화면에 보시는 이제 플랭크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실 텐데,
네.
저거 너무 좋은 운동이긴 한데 너무 힘들어요.
플랭크 운동 <laughs> 정확하게는 척추 기립근을 잡아주는 운동이고요.
음.
개인마다 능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실 수 있는 시간부터 이제 최고 1, 2분까지 늘려가면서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브릿지 운동이 되겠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코어 근육, 허리 근육을 이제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예.
누워서 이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는 운동인데요. 들어 올려서 2, 3초간 유지하고 내려오는 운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려올 때 허리 긴장을 풀지 말고 계속해서 힘을 이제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가 땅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렇게 그 허리를 약간 들었을 때 괄약근을 좀 더 조여줘야지 좀 효과가 있지 않나요?
아, 네.
<laughs> 맞아요. 그런 이야기 들어서 저희 선생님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약간 그런 거 있더라고요. 예. 예.
자, 저기 힘주고 <laughs> 숫자 세면서, 예, 그렇게 하고 숫자 세면서 버티고, 그게 도움 됩니까?
예, 자, 이쪽을 조이세요, 더, 예, 막, 예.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골반 근육도 강화가 되기 때문에 힙업에도 좋고요.
네.
등 근육까지 골고루 이제 발달시킬 수 있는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척추질환 중에서 헷갈리기 쉬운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살펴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떠셨습니까?
아, 네. 3, 40대 관리를 안 하면 나중에 고생을 할 거라는 말씀이 아주 <laughs> 뼛속 깊이 새겨지고요.
네.
지금부터라도 운동을 시작해야겠습니다.
저도 매일 그 생각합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운동 끝나고 나서 은퇴하고 나서 사실 운동을 좀 많이 못했었어요. 예, 그래서 다시 또 뭐 좀 안 아팠던 곳들도 많이 아픈데 이 기회에 다시 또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척추 질환으로 지금 허리가 좀 아프다, 엉덩이가 좀, 다리가 좀 이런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한 허리를 만들기 위한 운동과 이제 습관을 바로 잡도록 노력을 많이 하시고요. 만약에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난다면 가까운 전문의를 찾으셔서 상담 후 치료를 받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TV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